스물다섯 살 남자, 백칠십오 훈훈하고 옷 잘 입고 다정한 남자인데 인서울 대학 다니는 남자에 관심 있는 여자 있을까? 많겠죠. 근데 이제 스물다섯 살 분들이 생각보다 연애하기가 사실 쉽진 않아요. 근데 이게 특이한 게 남자분들이 스무 살 남자는 또 그렇게 또 인기가 많, 스무, 이십 대 남자는 인기가 그렇게 또 크지 않아요. 물론 이제 이십 대 초반 여자분들과 하면 되는데 전반적인 인기는 삼십 대 남자가 확실히 어, 폭넓게 많습니다. 이건 맞아요. 그리고 이십 대 때는 사실 남자들이 온갖 거를 다, 다 하라고 해요. 근데 이거는 한국의 이거 정책에 약간 지금 문제도 있어요. 이게 너무나 남자분들이 이십 대 때 일부러 이러는 거거든요. 일부러 이제 기싸움 하려고 국가가 그 남자들이랑 젊은 남자들이랑. 근데 기싸움 하는 게 좀 있는데 이십 대 때 남자분들이 사실 인기가 많이 없어요. 왜냐면 해야 될 게 너무 많고 그리고 자기가 뭘 하는지도 잘 모르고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십 대 중반 남자분들이라면 스스로 이십 대 초반 여성분들을 만날 수 있으니까 이때 만나보는 것도 좋아요. 근데 이십 대 때 너무 소개팅하는 연습하잖아요. 그러면 나중에 가가지고 여러분 인기를 유지하기 힘듭니다. 연애 결혼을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여자에게 끊임없이 인기 있으려면 이십 대 때 오히려 자기 스스로 찾아 나서는 연습을 해야 돼요. 진짜입니다, 이건.